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닝도 열심히 하고 일본어 강의도 열심히 하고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한 일본어 교사 나카무라입니다. 일본에서 가장 수준이 높은 공립초등학교는 어디에 있느냐면 동경 문경구에 있습니다. 문경구립 성지소학교라고 하는 학교가 일본 공립초등학교 중에서 가장 수준이 높은 초등학교입니다. 교사의 배치는 동경도 교육위원회가 생각하는데요. 의도적으로 문경구립 성지소학교에 좋은 교사들이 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본에 오셔서 일본에서 육아를 할 것 같으면 동경도 문경구 성지소학교 근처에 사실 것을 적극 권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표현은 다시나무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입니다. 뜻은 고급한 술이나 고급한 차나 정통 문화에 관한 것들을 가끔 즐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나무의 직접적인 의미는 가끔 즐긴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바나나 우유나 축구를 가끔 즐기는 경우에는 쓰지 않고 반드시 고급한 술, 고급한 차, 그리고 전통 문화에 관한 것을 말할 때에만 다시나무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오늘도 예문을 세 가지 소개하고 싶은데 좋습니까? 좋아! 빠르게 가! 예를 들어서 그 여성은 가끔 꽃꽂이를 즐기고 있기 때문에 감수성이 풍부하다라고 할 때 彼女は生け花をたしなんでいるので感受性が豊かだ。彼女は生け花をたしなんでいるので感受性が豊かだ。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성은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주말에는 바둑을 즐기고 있다 라고 할 때 彼女は論理的思考が得意で週末には囲碁をたしなんでいる。彼女は論理的思考が得意で週末には囲碁をたしなんでいる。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연 씨는 술을 드십니까? 가끔 즐기는 정도예요. 라고 할 때 ジヨンさんはお酒を飲まれますか？たしなむ程度です。ジヨンさんはお酒を飲まれますか？たしなむ程度です。 라고 합니다. 누구나 어른이 되면 술을 마시느냐는 질문을 자주 받을 텐데요. 그때에 가끔 즐기는 정도예요. たしなむ程度です。たしなむ程度です。 라고 대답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수백 년 전에 상하세공을 하면서 생활비를 버는 어떤 영국인 목사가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라고 하는 노래를 남겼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즐거운 것, 가끔 즐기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은 고급한 술이나 고급한 차나 전통 문화에 관한 것들을 가끔 즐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나타내는 たしなむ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를 소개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